오케이. 대포만. 아, the fuck! 딜 넣을걸. 야야야야야! 딜러, 딜러! 아, 씨발. 존나 못하네, 나도. 아! 야, 너 죽으면 안 돼! 야! 와. 자, 아리님이 하나 따주시고요. 아리님. 자, 잡아주세요. 못 잡았어요? 오, 잡아, 이씨. 나이스 샷, 잡어! 어떻게 잡어? 다이브 쳐, 다이브! 아, 오케이, 좋았어. 어우. 죽을 뻔했다. 이건 다이브네요. 저 다이브네요. 아리님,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킬딸 제가 야무지게 치겠습니다. 뿅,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킬이 아니네. 타워 깨 저거? 타워? 좋다. 럭스랑 함께 이제 어떻게 보면 럭스랑 좀 찢어질 수 있으니까 타워 깨자. 타워, 타워, 타워 깨. 욕 먹는 거보다 내가 럭스랑 이제 헤어지는 게 좀 더 이득일 것 같은데. 아, 씨발. 어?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일단 최영이니까 상관없는데, 자, 미니언 거 그 날파리가 왔었냐? 잠깐, 불 살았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빨리 가면 이득이라고요? 잠깐만, 이거 조금 좀 사고, 좀 사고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 good! 럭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개념이라면 플래티넘도 다시 한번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하, 보빙 새끼야. 보빙이다, 이 씨발놈아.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보빙이다, 이 새끼야, 씨.
적에게
아, 바이가 온 건 몰랐다, 이거 바이. 야, 바이. 아,
당했습니다.
또 애쉬 궁을 쳐날라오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다리가 안 맞냐.
당했습니다.
궁만 맞춰봐. 애쉬 leveling 미쳤다 지금? 헐. 그렇지, 위협궁 괜찮았다. 위협궁. 고의가 아니라 순간적으로 반속이 그렇게 된 거지. 내가 씨발 저거를 씨발 움직여서 내가 눈으로 보고 맞으면은 내가 페이커 넘어섰지. 속바가 찾아가서 막는 거는 말이 되냐? 순간 투사체인데? 그거 내가 봤으면 내가 롤챔스 SKT1 보겸수로 나왔지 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위험해 보이는
나를 좀 과대평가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
제압되었습니다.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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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스무스하다. 좋구요. 바론, 바론, 바론. 3명 죽었어, 바론. 3명 죽었어. 바론, 바론. 바론이라고, 바론이라고, 바론. 믿고 싶는 센스. 와, 애들 믿고 싶고 있어요. 나의 오더를 지금 바론 각이 맞긴 맞거든요? 믿고 무시하고 있어요. 와, 씨. 저 가면 싸워요. 신지드! 신지드! 트롤이네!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당혹스럽다. 야, 지루야! 이 미친 새끼야. 아, 뭐 하는 건데, 신지드.
내가 알아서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다, 와.
다 실력 문제라고.
아, 왜 안 나가? 미니언 한 방에 죽을 듯? 아, 오케이. 좋았어요. 미니언. 좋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얘들아. 나 가고 있어. kiting 한번 보여줄게. 직선으로 가서 올게. 내가 보기에는 이건 직선으로 쏴야겠다. 맞추려면은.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서 막자. 한타 하자.
조심하라고.
조단 프리 넣어드리고요. 겹쳐서 맞아서. 궁 들어가, 궁 들어가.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와, 씨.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덴드로 잡았다.
어둠 속으로 사라지세요.
와, 진짜 아프다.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보겸의 이즈리얼 보면서 노트 적고 계신 분들 있죠? 꽤 계실 거예요. 생각보다 계실 거예요. 처음 오신 분들. 찢어버리세요. 당장 찢어버리세요. 아니면 거실에 가서 아버지가 라이터, 그 담배 쪽 가보시면 라이터 있거든요? 라이터를 찢어버려 태우세요. 어떠네! 프레이인 줄 알았네. 보이팅 지려버렸고요. 나불지 마세요. 지발 좀요. 힐로 무빙 쳐주면서 바론각. 힐로 무빙 치는 거 지렸다. 바론각. 바론부터 치세요. 바론부터. 바론부터. 미드 CS. 바론은 왜 안 오는 거야? 왜 안 와? 바론으로 와. 바론 오세요. 바론으로. 바론. 아, 바론 왜 안 먹어? 바론을 먹어. 바론을. 와. 바론 좀 먹자 얘들아. 바론 좀 먹어. 노트 다시 쓰셔도 돼요. 노트 쓰셔도 돼요. 방금 kiting 좋았거든요. 럭스 미친놈아. 와, 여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아리 갔으면 무조건 먹었는데. 아, 진짜 존나 짜증나요. 아, 아리 있으면 바로 잡고 이겼지. 진짜라니까. 아, 미니언이랑 1대1을 하고 있어. 무슨 대포 미니언이랑. Bottom 쳐주세요. 라인 다 밀어내고 그때까지 먹어주고요.
잡아, 뭐란 거 빨았어. 그렇지, 무조건 따줘야지 저거는. 나이스. 그것 또한 모습이. 미드 쭉쭉 밀자. 신지드, 신지드, 신지드. 오우씨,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와, 스킬 다 맞았어. 스킬 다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돼, 빼야돼. 신지드 집에 갔으니까 어차피 나갈 버프 없어. 이거 막기만 하면 돼. 지금 리븐 죽어있고. 럭스랑 어차피 알이 있잖아. 막을 수 있어. 억제기면 나가겠다. 노트 찢어버린 게 감사합니다. 럭스가 근데 지금 존나 센데요? 3코 뽑을라 하네. 신지드! 진이야! 미친 새끼야! 그렇게 맞으면 바론도 죽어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럭스가? 잘 막았어. 쌍둥이까지 터질 뻔했는데 럭스가 내가 보기에는 그 있잖아, 그 있잖아, 이 스킬. 그걸로 더블 킬 대박 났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리가 애신다죠. 노궁, 노궁. 그렇지. 설마? 에이, 설마?
제압되었습니다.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달리기 존나 빠르. 나 나왔어. 나 나왔어, 나왔어. 이거 개트롤이네.
자, 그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이 지금 여러분 1000개밖에 안 되거든요. 다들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가석분들. 이거 미드 억제기만 나오고 한타만 잘해보자. 이긴다, 게임. 게임만 하면 인생 게임이에요, 요즘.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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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바로 먹잖아. 바로 먹잖아. 애들 먹고 있어. 쳐! 애들 지금 바로 먹었다니까. 졌어, 씨발, 졌어. 아니, 왜 그래? 아리야. 넌 좀 닥쳐. 아, 안 되겠어. 아리 말 들으면 터져, 게임. 저 먹자니까, 바로 나간다니까. 바로 먹고 있는데, 애들. 아. 할만해, 들이대, 들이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씨발, 바이 안 죽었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봐줘. 어? 안 끝나겠는데? 끝나진 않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코딱지 선군 클래스 막았다, 이거. 리븐이. <laughs> 씨발, 럭스.
적이 미쳐 날뛰고
와! 와! 와, 잠깐만, 뭐냐고, 아리! 아, 이거 너무 심했다고. 뭐야, 대충 해. 아, 씨발, 대충 해. 대충 해, 진짜. 아, 집어쳐, 이 새끼들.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다 들이박았네. 아, 저 너무 심했다, 이거.